헤어질 수 없는 매력의 주인공, 우리의 아이돌 김희재. 그의 이름만으로도 마음을 움켜잡는 열정과 노력 그리고 재능이 느껴진다. 오늘은 또 어떤 뉴스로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지 한번 알아보자. 깜짝 뉴스로 알려진 건 김희재의 티비조선 사옥에 등장한 것. 양쪽 모두에게 중대한 의미를 가진 중요한 회의였다고. 김희재는 미스터 로또 프로그램을 통해 티비조선과 놀라운 호흡을 맞춰왔다. 그의 열정과 노력으로 티비조선 주식은 무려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했다는 것이다. 회의의 주제는 물론 김희재에 대한 감사와 앞으로의 협력 방향에 관한 것이었다. 티비조선은 그의 뛰어난 공헌을 인정해 표창장까지 준비했다고. 라고 물을 수도 있겠지만 이 결정 뒤에는 김희재만의 신념과 계획 그리고 무엇보다 자율성이 있었다고 해. 아마도 그는 자신만의 프로젝트에 집중하고 싶은 거겠죠. 이러한 선택은 그가 단순히 한 분야에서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복잡한 문제와 상황을 이해하고 자신의 판단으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참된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줬다고 생각해. 이번 일로 티비조선과의 관계가 틀어질까 걱정이 되었지만 양측 사이에는 여전히 존중과 이해가 넘치고 있다. 물론 티비조선도 김희재의 결정을 존중하며 그동안의 공헌을 소중히 여겼다고. 이번 일은 김희재과 티비조선 사이의 관계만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어쩌면 이번 결정이 새로운, 더 놀라운 협력의 기회를 열어줄지도 모른다. 그의 행보를 계속 지켜보며 얼마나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올라갈지 기대해봅니다. 김희재, 우리는 언제나 당신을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이제 김희재의 다음 프로젝트가 무엇일지, 어떤 놀라운 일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궁금하다. 그의 팬으로서 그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고 기다리는 것 외에 다른 선택지가 있을까요? 그럼 모두 김희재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기대하며 항상 응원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잊지 말자. 그리고 김희재, 당신이 걸어갈 길에는 항상 따뜻한 응원과 사랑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우리는 당신의 선택과 노력을 믿고 언제나 당신의 편입니다.